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휴일이지만 미술 재료를 챙겨러 화실에 왔어요. 제 미술 재료도 소개시켜드리면서 화실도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그리고화실의 수정쌤이에요. 오늘은 제가 특별한 영상을 준비해보려고 휴일인데 이제 화실로 왔어요. 제가 9월 말부터 10월 중순까지 화실 문을 잠깐 닫아두고 여행을 떠날 예정이에요. 여행을 떠나는 곳은 스페인이랑 포르투갈인데요. 되게 오랜만에 가는 거라 이제 설레이는데 이제 5일 정도 남았거든요. 제가 토요일 날 출국이니까. 그래서 이제 짐 준비를 슬슬 싸고 있어요. 또 미술 재료도 저한테 이제 되게 중요한 짐이니까 그거를 이제 싸려고 오늘 이제 화실을 와서 다 이제 세팅을 해봤습니다. 엄청 많죠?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을 되게 오랜만에 가는 거라서 저도 너무 설레고 또 욕심이 생겨서 하나하나 준비하다 보니까 이렇게나 많아졌어요. 또 스페인에는 그릴 곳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저도 하나하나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에 다양한 재료를 이렇게 하나씩 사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짐을 싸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리고 또 얘기도 하면서 그렇게 준비를 해볼 거예요. 우선 제 파우치를 먼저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바로 요 화장품 파우치라고 판매되는 건데 여기다가 이제 연필이랑 펜을 놓고 이제 여기도 놓고 이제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를 주문했어요. 화장품 파우치로 나온 건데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요 파우치인데요. 파우치가 두 개가 필요해요. 수채화용, 이제 유화용인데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 제 오랜 시간 함께해온 수강생분께서 선물을 해주셨어요. 이 여기 배지, 핀 배지가 제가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산 배지들인데 요걸로 이제 하나하나 모으면서 되게 의미 있게 이렇게 꾸며져 있는 파우치입니다. 자, 먼저 스케치북을 소개해드려 볼게요. 이번 여행에서 사용하려고 제가 처음으로 장만한 스케치북인데요. 이름은 톤드 하네뮬레 북이라고 하네뮬레에서 나온 스케치북이에요. 이 스케치북이 조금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바로 톤드라고 하얀색이 아니라 약간 베이지 톤을 띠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두께감도 괜찮고 이제 수채화 용지로 나왔는데 중목 정도 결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늘 이제 하얀색만 쓰다가 좀 약간 베이지 톤으로 한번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왜 들었냐면은 제가 이제 여행지가 스페인이랑 포르투갈인데 제가 생각하는 그 두 나라는 조금 따뜻한 느낌? 빈티지스러운 느낌이 강한 나라여서 이런 색채감이 어울리겠다. 이런 데다가 한번 담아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 정취가 조금 더 잘 표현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한번 도전하려고 구매해봤어요. 제 기대만큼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궁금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늘 약간 이런 직사각형에다가 그림을 많이 그려왔는데 정사각형으로 그리면 어떨까? 매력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고 싶다는 생각에 이제 얘를 이제 챙겨갈 거예요. 하나는 이제 스페인용, 하나는 포르투갈용. 그래서 두 권을 구매했는데 충분하겠죠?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다가 하얀 배경인 스케치북에 표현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거는 아르시지인데요. 이 스케치북도 하나 챙겨갈까 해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재료는 이제 스케치북을 챙겼으니 이제 물감이 필요하겠죠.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늘 써오던 팔레트인데요. 제 유튜브 채널에도 자세히 소개되어 있고 제가 첫 유럽 여행을 갔을 때도 요 정도 사이즈의 요런 색깔을 담아갔어요. 이거를 이제 챙기겠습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너무 편하고 좋아요. 그리고 또 이번에는 제가 요 크레용을 준비해왔어요. 이 크레용은 이제 까렌다시의 크레용인데 10가지 색인데 다양하게 한번 그려보고 싶어서 이게 또 수성이라 가지고 칠해놓고 붓질을 하면은 녹여져 나나봐요. 케이스도 되게 아담하게 예쁘죠? 공간은 이제 이렇게 채웠습니다. 그 다음 이 중간에는 제가 티슈를 넣을 건데요. 요거 여기 이제 갈아 끼워 쓰는 건데 아무래도 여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요런 뭉치들로 챙겨갈 겁니다. 이건 키친타올은 아니고 빨아 쓰는 티슈인가 그럴 거예요. 흡수력이 좋고 펄프도 많이 안 일어나서 저는 항상 요거를 사용해요. 그 다음에 집게. 집게는 나중에 이제 그림 그리고 사진 찍을 때 이제 스케치북 딱 집어주는 용도, 또 수채하면은 이제 물 흡수해서 종이가 이렇게 울렁울렁 거려요. 그래서 쫙 펴서 편하게 그릴 수 있는 용도로 꼭 필요해요. 집게도 혹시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좀 넉넉히 챙길게요. 그 다음은 이제 빈 공병. 여기다 이제 나중에 물을 담아서 쓸 건데, 제가 왜냐면은 붓을 요 워터 브러쉬란 걸 사용해요. 여기다가 이제 물을 충전해서 사용할 요런 빈 공병도 하나 챙길게요. 그리고 요런 다른 붓들, 납작붓이랑 여기 세필붓들도 하나 더 추가로 챙길게요. 그 다음에 이제 필수템, 연필도 꼭 하나 필요하겠죠? 이제 스테들러 펜도 있는데 0.2, 0.5, 1.0 요렇게 또 세 가지를 챙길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얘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펜이랑 가장 크게 다른 점이 세피아 색깔이에요. 0.05랑 0.1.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연필 콩테인데요. 이것도 좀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을 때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흰색이랑 세피아 색깔 두 개 준비해보았어요. 요런 미니 칼. 종이를 찢거나 뭔가 연필 깎을 때 쓰일 것 같아요. 귀엽게 생겼죠? 그 다음에 지우개도 필수죠? 그래서 몇 개 안 나온 것 같아서 이렇게 빵빵하게 쳤어요. 나중에 잠길지 모르겠지만 아직 조금 남았거든요. 저 이제 마스킹 테이프랑 양면 테이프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여기 화이트 물감도 필요해요. 나중에 무슨 야경이나 뭐 하얀 색깔 반짝반짝거리는 거 필요할 때 꼭 필수템이거든요. 이렇게. 그다음에 풀이랑 공병. 오, 요렇게 이제 다 담아보았습니다. 이거 하나면 끄떡없을 것 같지 않나요? 벌써 약간 설레요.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여기 유화 파우치에다가 이제 담아볼 건데요. 제가 포켓유화라고 요런 이제 틴 케이스에 이제 작업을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틴 케이스도 몇 개 준비를 했어요. 한 5개 정도? 대여섯 개? 이렇게 넣어갈 예정입니다. 이제 요거는 유화붓 전용 붓 세척액이고, 유화는 물로 헹궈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따로 세척액 꼭 챙겨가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 리퀸이라고 유화 물감을 녹이는 기름이에요. 요것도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요 공병들은 아까 이제 말했던 용액들을 담아서 넣어서 쓰려고 이제 두 가지도 챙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여기 물감들인데요. 이 물감들이 사실 저는 제일 걱정이에요. 왜냐면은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유화물감을 챙겨서 국제선, 국내선을 다 타봤는데 우리나라에서 2번이나 뺏긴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예전에 유럽여행 갔을 때나 그럴 때는 다 통과가 됐는데 위탁이든 이제 기내든, 근데 우리나라에서 2번 다 뺏겼어요. 한 번은 기내로 들고 타려고 했고 한 번은 위탁으로 붙였는데 둘 다 걸려가지고 이거 안 된다고 제가 막 되게 부탁했는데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항공사마다 다른 건지 아니면 국내 국제마다 다른 건지 찾아봐도 이게 답이 잘 안 나와요. 국내 항공사는 그때 티웨이에서만 2번 뺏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티웨이는 좀 조심하려고 <laughs> 하는데 또 다른 항공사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만약 이번에 뺏기는 경우가 있다면 가서 새로 사려고 마음먹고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챙겨가보겠습니다. 이거 거의 꽉 찼네요. 빵빵해졌어요. 나중에는 다 그림들로 채워져서 오겠죠? 그리고 이제 유화붓. 이 붓 케이스도 수강생분께 선물 받은 거예요. 수채화붓이랑 유화붓은 구분해서 사용하셔야 되거든요. 아무래도 작게 그리는 그림이다 보니까 다 거의 세필붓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붓도 이거 추리려고 하니까 또 안 추려지더라고요. <laughs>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최대한 챙길 수 있는 대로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네, 이제 요렇게 이제 챙길 것들을 다 마무리해봤는데요. 계속 제가 놓친 게 있나 없나 엄청 신경 쓰면서 막 메모장에 체크하면서 했어요. 특히나 미술재료 같은 경우는 제가 늘 쓰던 것도 있기 때문에 해외에서 산다 하더라도 원하는 제품이나 그런 게 없을까 봐 되게 신경을 많이 썼는데, 여기 보면은 이게 제 준비물 리스트거든요. 여기 장비 중에 이런 것들 해서 챙긴 것들 오늘 챙긴 것들을 체크를 해볼 거예요. 아, 물통. 물통을 안 챙겼네요. <laughs> 물통을 안 챙겼네요. 물통은 제가 집에 있는 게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가져갈 예정이에요. 꼭 이렇게 챙기다 보면 빠뜨리는 게 하나씩 있어가지고 마무리로 체크하는 작업이 이래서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등등 이제 나머지들을 이제 챙겨야 합니다.
또 이 폰을 보면요. 제가 이 케이스를 산 이유가 있어요. 바로 소매치기 방지용으로 이렇게 손목에 걸고 여기에 손가락 걸면은 이렇게 이중 보안이 돼요. 이렇게 가져가려고 해도 쉽게 가져갈 수 없겠죠. 아무래도 그림 그리고 사진 찍고 추억이 다 담겨 있을 텐데 이렇게 여러분들도 유럽여행 가시게 될 일 있으면 이런 거 꼭 챙겨가세요. 철통 보안. 제가 여행 계획표 짠 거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제가 파워 J여가지고 이렇게 책자처럼 다 <laughs> 만들었어요. 힘들지 않냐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해야 마음이 편한 스타일이더라고요. 물론 이대로 안 되긴 하겠지만 대충 이래야 제 머릿속으로 아, 이 나라 어디를 갈 것이고 어떤 걸 그릴 것이고 시간대는 어떻고 이런 거 좀 감이 오더라고요. 이 책만 있으면은 두렵지 않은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혼자더라도. 네, 딱 맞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제 그림 가방이 다 채워졌는데요. 이게 딱 맞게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것만 있으면 뭐든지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걱정인 게 보통 유럽에 소매치기들이 많은데 뭐 돈이나 여권 이런 거 가져가는 것도 문제지만 제 그림이나 스케치북 이런 거 가져가면은 그게 뭐 돈 주고 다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회복도 안 되는 거여서 이렇게 이제 꼭 안고 여행하려고 계획 중이에요. 저 잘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저는 이제 짐을 다 쌌으니 또 집에 가서 다른 뭐 의류나 뭐 화장품, 생필품 등을 이제 쌀 예정이에요. 이제 5일 남았는데 5일 동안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수업하고 이제 건강하고 안전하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채널은 잠시 이제 쉬어갈 것 같고요. 수업도 한 2주 동안 화실 문은 닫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잘 다녀올게요. 잘 지내고 계세요. 안녕.